네, 안녕하세요. 채무조정지원센터에서 연락드렸는데요.
아 예예예예.
네, 현재 채무가 많으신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정부 지원 제도가 있어서요.
아 예예.
네, 이자는 전액 탕감되시고 원금은 최대 70%까지 감면 가능하신데 상담 한번 도와드려도 될까요?
예. 아 예예예예.
네, 고객님 가지고 계신 재산보다 채무가 더 많으실까요?
예.
최근 5년 이내에 회생이나 파산 이력은 없으시고요.
아니 없어요.
없으시고 대출이나 카드값 때문에 고민이 좀 많으실 텐데 제가 몇 가지 정보 확인 후에 상담 신청 도와드릴게요.
예. 예. 예예.
현재 소득 활동 중이신가요?
예.
한 달 소득은 어느 정도 되세요?
지금 한 300 이요.
300만 원이시고 사대보험 가입되어 있으실까요?
예.
그럼 실례지만 어떤 일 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?
아 그냥 회사 다녀요.
회사 다니시고 그 재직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한 18 년.
어, 그러세요? 대출은 얼마나 이용 중이세요?
한 8,000 이요.
신용대출이신 거죠?
예.
담보대출도 따로 있으세요?
아니요.
그 한 달에 대출 납입금은 얼마 정도 되세요?
한 200만 원씩 나가죠.
200만 원이시고 카드도 사용 중이신가요?
예.
카드는 몇 장 이용하세요?
2 장이요.
네, 카드 대금은 한 달에 얼마 정도 내세요?
<sighs> 지금 얼마 안 돼요.
얼마 안, 카드는 잘 안 쓰시고요.
예. 예.
그 카드 한도는 어떻게 되는지 알고 계세요?
그 한도가 지금은 30,000,000 원씩 돼 있거든요.
네, 총 한도가 3천이신가요?
3,000 예.
그 근무하시는 지역은 어디세요?
서울이요.
거주도 서울에서 하시는 거예요?
예.
그 투잡이나 기타 소득은 없으시고요.
예?
투잡이나 또 다른 기타 소득은 없으시고요.
예.
주식이나 코인이나 예금, 적금 보유하신 거 있으세요?
아유 없어요.
지금 거주하고 계시는 곳은 월세예요, 자가예요?
예 전세요.
전세 대출이 껴져 있나요?
예. 예.
어, 그 혹시 얼마였는지.
전세 대출이 지금 이게 5,000 가 있거든요.
네. 그럼 고객님 현금은 얼마 정도 되어 있으세요?
한 3,000 이요.
음, 네. 그 결혼은 하셨을까요?
그걸 왜 물어봐요 그걸? 근데 채무조정센터가 회사명이 어떻게 돼요?
네네. 네. 저희가 그 변호사 사무소랑 네.
아니 그러니까 회사명이 있을 거 아니에요.
어, 저희가 그 변호사 사무소랑 협약되어 있는 업체인데,
아니 그러니까 업체라도 회사명이 있을 거 아니에요.
저희 회사명이요?
예.
여보세요?
아, 법률사무소 승이에요. 승입니다.
아니 그 협업되어 있는 회사라면서요. 회사명이 있을 거 아닙니까? 말 못하지.
어,
니네 보이스피싱이니까 이 씨발년아. 네 전화번호하고 네 저 녹취록 내가 유튜브에다 올려줄게 이 개같은 년아. 알겠어?
아니, 아니고요.
이 씨발년아. 너희 애미애비한테 조종받으라고 그래 이 개같은 년아.
불편하셨으면 죄송합니다.